해사랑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어를 한 마리 잡아볼까 하고 마음 굳게 먹고 한번 나왔습니다. 해루질에 달인 고수가 한 마리 정도는 잡아가야 되겠습니다. 파도가 뭐 살랑살랑 치면서도 오늘 일 차적으로 지금 여기 수색을 하다가 좀 실패를 했고요. 조금 위쪽 라인으로 제가 한번 또 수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뭐 요 밑으로도 뭐 파도 속에 파도가 너무 치면 문어가 조용한 곳으로 숨을 수가 있습니다. 파도 치는 데는 문어가 조용히 숨어 있지 않거든요. 오늘 어떻게 수색을 해서라도 한 마리 잡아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한번 문어의 모습도 멋지게 간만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금년에 제가 대왕 문어도 잡았고 또 약간 큰 문어도 잡았고 두 번 경험이 있습니다. 두 번요. 뭐 이쪽으로는 물이 좀 탁하기도 하고 조금 먼발치는 그래도 잔잔한 호수 같습니다. 자, 여기저기 한번 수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막 고동도 있고 지금 이런 데도 숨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유, 고동 보세요, 고동. 고동이 지금 뜨거우니까 이게 물에 있는 녀석들도 그늘을 찾아서 시원한 곳으로 조금 이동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야, 우와, 이거 뭐야? 자, <laughs> 문어를 발견했습니다. 문어. 아, 야, 야, 잡았어요, 잡았어요. 야, 문어를 잡았습니다. 이 정도면 대왕 문어는 아닌데요. 보통 문어는 됩니다. 보통 약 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 야, 이 녀석을 지금 멋지게 지금 아랫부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제대로 어, 보여드리지를 못했는데요. 이거는 어, 아래 밑바닥 부분이 모습입니다. 아유, 문어 색깔이 아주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문어는 좀 이렇게 하면 저 물을 쌌습니다. 우와, 지금 바위를 들어 올리려고 했습니다. 방금 얼마나 힘이 센지요. 우와, 좀 작은 바위 한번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이 녀석이 천하장사입니다. 천하장사예요. 자, 보세요. 우와, 천하장. 이렇게 알판이 이렇게 힘이 셉니다. 이렇게 힘이 세요. 이야, 그래도 간만에 대왕 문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중간 문어 한 마리 결국은 잡았습니다. 지금 지난, 지난 봄만 해도 정말 문어가 귀했는데요. 이제는 간문어라고 연안 가까이로 문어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어는 머리를 잡으면 이게 지가 꼼짝을 못해요. 다리도 하나 끊어졌습니다. 지가 배가 고프면 잘라 먹기도 합니다. 다리가 지금 두 개가 없어요. 이 녀석이 배가 고팠는지 다른 놈한테 지금 싸움에서 졌는지 모르겠지만 다리가 두 개가 없어요. 다리가요. 다리가 두 개가 없고 지금 자세히 봤는데요. 자, 문어 잡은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큰 것을 한번 노려볼까 합니다. 이 녀석이 지금 바위 위에 올려놓으니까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지금 도망도 못 가고 아주 지금, 자, 시청자 여러분, 뭐 대왕 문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중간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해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